무더위가 가고 선선한 바람 불 때 어김없이 떠오르죠. 이번엔 아주 특별하게 무 본연의 맛 그대로 살린 무나물 만들어 볼게요. 요즘 무는 겉에 상처 없고 아주 단단한 게 맛있어요. 아직은 매우니까 껍질은 까고 채는 두껍고 길게 써는 게 좋아요. 길게 길게 편하게 밀어주세요. 쉬운데 이쁘게 잘 나왔죠? 여기에 소금 한 스푼 넣고 버무려 십오 분간 절여줍니다. 그동안 대파도 조금 썰고 십오 분 후 요렇게 됩니다. 물에 헹구지 말고 물까지 그대로 팬에 넣고 물 백 밀리리터 추가한 다음에 뚜껑 닫고 강불에서 오 분, 중간에 뚜껑 열고 한번 뒤적이고 다시 뚜껑 닫고 삼 분. 익히는 정도는 취향껏 해주시면 되고요. 이렇게 조리하면 무가 푹 익어도 끊어지지 않아 좋아요. 이제 불 끄고 대파 넣고 요 생들기름 두 스푼 정도 넣고 섞어주면 완성입니다. 어? 다른 조미료 안 넣나? 생각 드시죠? 없어도 되는 무 본연의 맛을 살린 무나물입니다. 이게 맛있다니까요.